오늘은 주식으로 부자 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신규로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한국에는 동학개미 운동이라고 해서 신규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미국판 개미들을 로빈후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원금 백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주식으로 진짜 부자 되는 방법이 있을까요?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자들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투자자들의 연령별 비율은 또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이천십구 년 말 주식 투자자 통계 자료인데요. 국내 주식 투자자들은 오백오십오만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연령별 주식 투자자 비중을 보면은 이천팔 년과 이천십팔 년을 비교했고요. 이십 세 미만으로 보면은 일 점 육 퍼센트, 일 점 칠 퍼센트로 소폭 늘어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십 대는 칠 점 구 퍼센트, 오 점 칠 퍼센트로 소폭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는 이십칠 점 팔 퍼센트와 십팔 점 팔 퍼센트로 역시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사십 대는 우리나라 주식 투자자 비중이 가장 큰 그런 연령대로 삼십 점 구 퍼센트에서 이십칠 점 육 퍼센트로 역시 감소했습니다. 특이한 것은 오십 대와 육십 대의 장년층으로 오십 대에서는 십구 점 팔 퍼센트에서 이십오 점 칠 퍼센트로 늘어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 대에서는 십일 점 칠 퍼센트에서 이십 점 육 퍼센트로 약 두 배가량 투자자 비중이 늘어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상장 법인은 이천이백십육 곳이고요. 주식 투자자 인구는 오백오십오만 육천 명으로서 전체 우리나라 인구 오천백팔십이만 육천 명 중에 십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경제활동 인구가 이천칠백오십팔만 이천 명인데 그 중에 주식 투자자는 이십 점 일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최근 십 년간의 지수 수익률을 보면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팔 년 십 년간의 수익률을 보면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로 극히 저조한 결과를 나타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원인으로는 젊은 층의 신규 유입이 미미하며 인구 고령화의 영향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지수 수익률이 낮음에 따라 이는 그 은행 예금이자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증시 수익률이 원인으로 보여집니다.
원래부터 금수저라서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어디 그런 게 쉬운가요? 금수저 물고 태어난 사람은 굳이 주식으로 돈 벌어서 부자 될 생각도 안 하겠죠. 그렇다면 주식으로 진짜 부자가 되고 싶고 되어야 할 사람은 어떤 이들인가요? 대부분 직장인이거나 학생이거나 주부이거나 또는 무직자이거나 일부 현금 보유자, 즉 일, 이억 정도의 현금으로 십억 이상을 만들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주식 매매자들 중에 현금 일억 이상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이는 아주 소수에 불과합니다. 여기서는 일억 미만, 아니 천만 원 미만의 소액으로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주식 매매 방법에는 기본적 분석 방법과 기술적 분석 방법이 있는데요. 정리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식 매매 방법 중에 첫 번째 방법인데요. 기본적 분석 방법으로 증권의 내재 가치를 중점적으로 분석하는 방법이고요. 이는 내재 가치가 추정되는 이를 시장 가격과 비교함으로써 과소 또는 과대평가된 증권을 발견하고 이에 따라 매입 또는 매도 투자 결정을 하여 초과 수익을 내는 것을 말합니다. 기본적 분석에는 환경적 분석과 재무적 분석 방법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술적 분석 방법으로 미래 증권 가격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분석 기법으로, 이는 주로 과거 주가 흐름을 보여주는 주가 차트를 분석하여 단기적인 매매 타이밍을 잡는 그런 방법으로 주로 이용됩니다. 보통 기본적 분석은 우량주 매매 시 더욱 유효한 방법이고요. 삼성전자나 현대차, 네이버 등 우리가 알고 있는 우량주의 연간 수익률은 생각보다 그리 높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삼성전자의 연봉 차트인데요. 지난 십 년간의 주가 수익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이천십 년도 종가 기준으로 보면은 만 팔천구백팔십 원이고요. 그리고 작년 이천십구 년도에 종가는 오만 오천팔백 원으로 주가 수익률로 보면은 약 삼백 퍼센트의 주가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현대차의 연봉 주가 차트로 이천십 년도 종가 기준으로 보면은 십칠만 삼천오백 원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종가를 보면은 십이만 오백 원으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오히려 주가가 상당히 빠진 그런 모습이고요. 수익률로 따져보면은 오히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량 빠진 그런 모양입니다.
이와 같이 우량주라 할지라도 연간 수익률은 생각보다 그리 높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의 소액으로 십억 이상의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결국 중소형주 중에서도 급등주를 급등 초기에 매수해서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의 큰 수익을 내는 그런 방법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종목을 어떻게 발굴할 수 있을까요? 급등주의 유형을 보면 이와 같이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요. 최근 자주 나오는 급등주 유형, 그리고 상한가 따라잡기, 다른 유형으로는 이평선 밀집형, 이러한 방법도 있으며 급등주 차트별 상승 패턴 유형, 주가 및 거래량 변화로 급등주 포착법 등 여러가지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급등주 포착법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본 것인데요. 주가 및 거래량 변화를 보는 급등주 포착법이 있고요. 급등주 차트별 상승 패턴 유형, 이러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주가 및 거래량 변화를 보는 급등주 포착법에 대해서 보면은 주가가 오랜 기간 띠 모양 형상을 나타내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눌림목 현상이 나타나는 종목, 또한 거래량이 어느 날 갑자기 세 배 이상 급증하는 종목, 그리고 주가를 아침부터 첫 상한가로 끌어올리는 종목, 이런 것들을 유심히 봐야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급등주에 대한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써니스탁에서 오늘 소개하는 방법은 급등 가능한 대원반형 차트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대원반형 차트란 다른 말로 접시형 차트라고도 부르는데요. 차트를 보는 방법은 우측에서 좌측보다 더 높이 신고가 갱신 시 추격 매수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상으로는 중장기 흐름의 주봉으로 매수 신호가 날 때 이때 매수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비슷한 유형의 차트 모양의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종목은 넷마블인데요. 차트 모양을 보면은 이러한 모양의 접시형, 대원반형의 모양이고요. 전 고점을 상향하는 지금 이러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범위를 넓혀보면 지난 이천십팔 년의 고점 대비 지금 아래에 있는 모습인데 큰 그림의 대원반형으로 보면은 향후 이러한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이번 종목은 에스엔에스텍 종목이고요. 이천십육 년도에 고점이 한번 나와줬고요. 그 전에 이천십오 년도에도 이러한 고점이 하나 있었고요. 차트 모양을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대원반형 모양의 차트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밀리는 이런 모습이 나와줬고요. 큰 그림으로 보면은 아, 이러한 모습으로 올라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왼쪽의 전 고점을 깨는 이와 같은 모습이 나와줄 때 이때 매수 타이밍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대원반형 모양의 차트는 조정기간이 이 년에서 길게는 삼, 사 년까지 이어질 수도 있고요. 주봉상 긴 그림으로 봐서 타이밍을 잡아가는 게 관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엔에스텍과 같이 이러한 모양의 장기 조정 차트는 급등 시 이러한 커다란 상승의 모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번 종목은 케이엠더블유인데요. 차트 모양이 넓게 퍼져 가지고 전 고점이 지금 보이지를 않고 있는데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으로 보면 제대로 보이고 있네요. 대원반형 차트는 주봉으로 봐야 되는데 이천십삼 년도 지난 고점이 나오질 않아서 부득이 월봉으로 보여주는데요. 월봉상으로 보면은 이와 같이 큰 그림의 대원반형의 모습이 나오고요. 역시 그 왼쪽의 지난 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이 나올 때 플러스로 마감하는 이때가 매수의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월봉으로 보여드린 것인데요. 실제로는 주봉상으로 이와 같이 지난 전고점을 뚫고 상승할 때 플러스가 나오는 이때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시면 될 것입니다. 역시 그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는 모습은 조정의 기간이 수년간에 걸쳐 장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때 그때 상승의 폭이 더욱 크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현재는 이와 같이 다시 한번 그 재상승을 노리는 상승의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번 종목은 디엔에이링크 종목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대원반형 차트의 전형적인 모습이고요. 지난 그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플러스가 나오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의 차트는 향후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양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티에스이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티에스이 종목은 지난 고점이 여기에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도 후반에 고점이 나왔고요. 지난 전 고점을 보면은 이천십오 년도에도 이와 같이 고점이 한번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보면은 여기서 대원반형의 모습이 한번 나와줬고요. 왼쪽의 그 지난 전고점을 뚫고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러한 모습이 나와주지 않았고요. 다시 되밀리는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 전에 말씀드린 대로 왼쪽의 그 지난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여기서 플러스가 나는 양봉이 나와줘야 되는데요. 양봉이 나와주지 않고 밀리는 모습이 나와줬고요. 다시 한번 여기서 대원반형의 모습이 이와 같이 나와서 올라가는 이런 큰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마찬가지로 지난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이 나와주었고요. 여기서 플러스가 나는 이런 양봉이 나와주었습니다. 현재는 이와 같이 지난 전고점을 뚫고 크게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급등 가능한 대원반형 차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것 또한 단기 급등이 나오는 급등주 유형의 방법으로 잘 활용하시면 투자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소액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방법의 하나인 대원반형 차트의 분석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유익한 투자 방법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